서원아, 엉아 천재 해봐. 엉아 좋아.
엄마 좋아.
엉아 멋져.
엄마 맞아.
엉아 진짜 좋아.
진짜, 진짜, 진짜.
어, 엉아 너무 좋아.
엄마 뭐, 뭐 좋아.
아빠 좋아해봐.
하트 해봐.
아빠 좋아. 빨리 줘. 하, 하라고 다 했는데.
엉아 천재.
하라고 다 했는데 안 주면.
엄마 짠데.
엉아 똑똑해.
안, 아, 그만해, 이제. 아이, 진짜.
네.
서원아, 엉아 천재 해봐. 엉아,
엄마.
그만해. 여기 요플레 하나 가지고 지금.
서원아, 서원아, 엉아 안아줘봐.
이렇게 하면 엄마 천재 해봐.
서원아, 엉아 안아줘. 엉아, 서원아, 엉아 안아줘. 엉아, 엉아 천재 해봐. 엉아 좋아해봐. 서원아, 엉아 멋져 해봐.